시청자분들도 좀 물어보셨는데, 음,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뭐 따로 뭐 페이스북 메시지나 좀 약간 제가 이제 카톡이 저 뭐지? 제가 게스트 방송 이제 안 하는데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카톡이 이거긴 한데 저게 플러스 친구 저거거든요? 저 엘에이에이치엠일을 검색할 필요 없이 그냥 플러스 친구에 에프람이라고 치면 저 나오는데 여튼 그건데 <clears throat> 멸망전을 안 하는, 아니, 나 이건 못하는 이유. 멸망전을 우선 못하는 이유는 설명드릴게요. 어, 지금 이번 시즌 이게 보이나? 생각보다 보여요? 글이 안 보이나? 좀 확대해야 되나? 이렇게 하면 보이나? 그래서 멸망전을 못하는 이유는 어, 이 룰이 이런데 님들 읽기 귀찮잖아요. 짧게 설명드릴게요. 어, 네, 멸망전 룰이 어떤, 어떤 룰이라면 이렇게 해야 돼요. 팀 구성을, 팀 구성은 보이죠, 님들? 챌린저 한 명, 마스터 한 명, 플레골드 한 명, 실버 브론즈 한 명, 자유 한 명. 그러니까 한마디로 챌린저 두 명에 뭐 마스터 한 명, 플레 골드 한 명, 실버 두 명, 뭐 이- 실버 브론즈 한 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겠죠? 그래서 저한테 멸망전 나가기를 원하고 그러신 분들 되게 많고, 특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 멸망전에 대해서 우선 못 나가요. 그 이유는 아, 저번 시즌에도 좀 솔직히 좋게 된 게 아니라서 이번에 잘하고 싶긴 한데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제일 커요. 실버 브론즈 한 명을 넣어야 되거든요. 우선 롤에서 이런 경우 이렇게 티어 차이가 많이 날 때는 티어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유일하게 티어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라인이 bottom밖에 없어요. 그 이유는 두 명이니까. 예를 들면 top이 뭐 한, top이 한 명은 브론즈, 한 명은 챌린저예요. 그럼 끝나요, 게임. 그리고 또 미드도 똑같아요. 정글도 똑같아요. 유일하게 bottom이 가능한데, bottom이 가능한 게 어, 시청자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뭐, 뭐 챌린저 원딜, 그리고 브론즈 서포트, 거기에 브론즈 원딜, 챌린저 서포트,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챌린저 원딜이 이겨요. 이게 챌린저 원딜 뭐 마스터 서포트 아니면 챌린저 서포트 대 마스터 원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서폿이 이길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실력 차이가 극심하게 나면은 아예 불가능해요. 아예 게임이. 아마 저번 시즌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챌린저 원딜 상대로 킬을 딴 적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팀들은 이게 절대로 서포터를 안 뽑아요. 서, 그러니까 마스터나, 제가 이번 시즌은 좀 아쉽게도 마스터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저는 이쪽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뽑아요. 뽑을 수가 없어요. 뽑으면 무조건 성적이 낮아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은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<clears throat> 챌린저나 마스터 서포터들은 아마 멸망전을 하기가 힘들 거예요. 어, 아마 아예 하기가 힘들 거예요. 무조건 진짜 완전 예능으로 가는 거 아니면. 근데 멸망전 자체가 예능도 예능이지만 좀, 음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솔직히 좀 저도 너무 아쉬워서 운영자님한테 카톡하고 그랬는데, 근데 이게 그냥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에 엄청 영향력을 주는 그런 비제이였다면은, 그러니까 이게 핑계댈 필요가 없는 게, 이건, 이 룰은 아프리카는 무슨 룰을 만들어도 맨날 까여요. 이게 어쩔 수가 없음. 음. 무슨 룰을 만들어도 까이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룰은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상위 티어 서포터만 못 나가는 거야. 음. 상위 티어, 그러니까 마스터나 챌린저인 서포터들만 못 나가요. 어, 그러기 때문에, 아니, 그러니까 못 나간다고. <clears throat> 근데 만, 막말로 제가 만약에 엄청 영향력 있는 비제이거나, 그럼 룰이 막 이렇게 되지도 않았을 테고, 제가 만약에 막 저랑 같이 하면은 막 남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비제이야. 막 시청자가 너무 많아서. 그러면은 또 그런 성적이 잘 안 나와도 뭐 어떻게든 제가 나갈 수 있었겠죠. 음. 뭐 결과적으로, 음, 그건 미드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잠깐 하는 거겠죠. 음, 제가 아까 봤는데 잠깐 하는 걸 거예요. 뭐야. 디코 꺼야겠다. <clears throat> 음, 저는 근데, 어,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요. 처음에는 솔직히 좀 아쉽고 그랬지. 저번 시즌에도 멸망전이 잘 된 편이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이번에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아예 나갈 수 없는 환경이 돼버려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, 근데 반대로 그냥 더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잘 되면 되는 거니까. 음. 멸망전을 못하더라도 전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음. 그냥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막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어떻게든 나갔을 테니까. 알겠죠? 어, 멸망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어, 이번 멸망전은 제가 볼 때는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못 나가는 거다. 아마 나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저를 데려가면 무조건 상위 티어 서포터를 데려가는 사람은 성적이 무조건 안 나오게 돼 있거든요. 무조건. 그걸 알고 데려갈 만한 사람이 없고, 현재 상위 티어 서포터를 뽑은 사람, 뽑은 팀이 아직 하나도 없어요. 제가 볼 때는 아마 안 뽑지 않을까. 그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저는 이번 시즌 멸망전을 못 나간다는 거 알겠죠? 다른 포지션, 아니, 님들, 그, 이게 제가 서포터의 챌린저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다른 포지션은 챌린저급을 절대 못하고, 저를 쓸 바에는 차라리 챌린저 원딜, 챌린저 정글, 챌린저 미드를 쓰죠. 누가 다른 포지션 하던 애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도 누가 써요, 솔직히. 막말로. 그런 사람들이 훨씬 잘하지. 자기 포지션만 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. 막말로 다른 사람들, 원딜만 하던 사람이 서포트 아무리 잘해야 저만큼 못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음, 자기의 포지션은 건드릴 수가 없는 거야. 이게 무슨 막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 가도 딱 다른 포지션을 가도 상대보다 못할 수밖에 없어요. 여튼 제가 멸망전을 못 나가는 이유는 이런 이유이기 때문에 예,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이거를 올려가지고 <laughs> 이 영상을 보게 해줬어요. 너무 질문이 많아서 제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질문을 음, 대답을 한 거고.